지난 9일이었죠. 이 안산과 시흥시를 비롯한 경기 서부권 도민들의 숙원이었던 신안산선 마침내 착공식을 갖고 첫 삽을 떴습니다. 계획안이 발표된 지 무려 21년, 그리고 예비타당성 조사가 통과된 지 16년 만에 진행되는 사업이어서 이 도민들이 이번 사업에 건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안산선 착공을 놓고 기대되는 효과는 무엇인지, 앞으로 지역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말 주실 분 모셨습니다. 신안산선 착공에 이르기까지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분인데요. 현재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으로 활약하고 있는 안산시 상록구 을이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김철민 국회의원 모셨습니다. 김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난 9일 그 신안산선이 착공식을 갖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신안산선이 도대체 어떤 사업인지, 그리고 신설되는 역사, 또 총 연장은 얼마인지, 얼마만큼의 예산이 들어가는지 이런 사업 전반에 대한 개황을 먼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언론에 다 보도되어서 많은 국민들께서 알고 계시겠지만 신안산선은 여의도에서 출발해서 광명, 목감, 안산시로 거쳐가는 구간과 또 광명에서 시흥시청을 거쳐가는 그 노선이 나눠져 있습니다. 총 공사 구간은 44.7km이고요. 운행 구간은 55.45km입니다. 공사비는 약 <clears throat> 3조 465억 원이 투자되는 민자 투자 방식의 철도 사업이고요. 역사는 지금 16개 역사가 지금 신설될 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우리 저희 안산시에는 장하역, 성포역, 중앙역, 호수역, 그리고 한양대까지 5개 역사가 들어서기 때문에 명실상부한 신안산선은 안산 시민들을 위한 철도 사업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또 KTX 그리고 또 서해안선 그리고 또 월곡 판교선 등과 연계되기 때문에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교통축의 가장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대로 이 경기 서남부 지역의 어떤 환승 역할, 코어, 핵심 역할을 하게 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될 수도 있을 법한데요.
예.
신안산선이 언제쯤 개통될지 이 부분이 이 도민들로서는 굉장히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리고 이제 최대 말씀대로 수혜 지역은 안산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 안산과 시흥을 비롯한 경기도 전반적인 또 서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기대 효과는 어떻게 미루어 짐작할 수 있을까요?
예, 지난 9일인데 저희 안산시청 대회의실에서 김현미 국토부 교통부 장관, 그리고 또 이 노선이 지나가는 지역의 많은 국회의원님들, 그리고 또 공사 관계자들이 모여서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지금 개략적으로 지금 민자 사업이다 보니까 계획은 60개월로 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2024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clears throat> 토지 보상이 완료된 그 구간부터 공사를 좀 착공하게 되었는데요. 이 공사는 다른 공사와 달리 지하 터널을 이용해서 하는 공사이기 때문에 시민들에게 끼치는 피해가 상당히 줄어들 걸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한양대에서 서울 여의도까지 지하철을 이용하면 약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이것인데 신안산선이 완공이 되어서 개통이 되면 급행으로 가면 약 25분 만에 도착할 수가 있고요. 특히 안산시와 연관되어 있는 가장 중요한 원시선, 그 공단에 설치되어 있는 원시선에서 여의도까지는 지금은 약 70분 정도 걸렸는데 약 35분 정도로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동 시간이 약 50%에서 100% 정도 줄어드는 그런 큰 혜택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울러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안산시를 비롯한 광명, 시흥, 이 경기도의 서남부 지역들은 저쪽 용인이라든지 성남 쪽 그런 그 경기도의 동남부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도로라든지 교통망이 상당히 좀 부족했는데요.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이러한 것들을 일거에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교통 여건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기 때문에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철도 공사 될 것으로 기대를 걸고 있고요. 신안산선의 지금 수요 예측 조사를 보았습니다. 약 하루에 17만 3천 명이 이용하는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하루 17만 3천 명 이용을 하게 되면 승용차로 따지면 하루에 3만 8천 대가 승용차가 감소 효과를 누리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이 효과로서 교통 체증도 좀 줄어들고 또 자동 승용차 매연으로 인한 환경 개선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자 사업이다 보니까 사업을 상당히 빨리 추진할 걸로 좀 예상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약 4억 정도가 예상되는데요. 이 4억 돈을 투자하면서 신안산선 건설 기간 중에 약 5만 8천 명의 고용 효과가 나올 거로 기대를 걸고 있고요. 또 신안산선이 준공된 후에 운영 기간 중에는 약 4만 3천 명의 고용이 창출될 걸로 기대를 걸고 있기 때문에 신안산선 이 공사가 공사 기간 중뿐만 아니라 공사 후에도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나큰 도움이 될 걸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네. 특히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이 한양대학교 한양대역, 그러니까 에리카 캠퍼스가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에서 여의도까지 불과 25분 만에 이제 급행열차를 타고 이 주파를 할 수 있다.
예, 예, 예,
이거 굉장히 그 혁신적인 어떤 삶의 어떤 반전, 변화가 초래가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 부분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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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런데요, 김 의원님, 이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신안산선을 건설하겠다 이런 사업이 발표된 지는 장장 21년이 지난 그 과거입니다.
예,
그리고 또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이루어진 지도 통과된 지도 16년이 지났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착공이 늦어진 건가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예, 금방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신안산선은 수도권 서남부 지역의 광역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난 1998년 정부가 수도권 광역교통 5개년 계획에 포함된 사업이었습니다. 그 후 약 5년간의 행정 절차를 거쳐서 2003년도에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해서 국가재정사업으로 추진되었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가 좀 문제점이 되었죠. 첫 번째는 이 노선 결정 과정 속에서 그 당시에 영향력 있는 그런 힘 있는 정치인들이 가능하면 신안산선을 가능하면 자기 지역구를 통과할 수 있게끔 또는 자기 지역구 인접지역을 통과할 수 있게끔 무언의 압력을 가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노선 결정에 상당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예. 네.
또 두 번째는 아무래도 재정사업이다 보니까 국가 재정사업을 재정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좀 많은 시민들께서 신안산선이 왜 빨리 착공 안 하느냐는 그런 시민들이 원성이 있었지만 결국에 가서는 이것을 방법을 바꿔서 국가재정사업에서 민간 투자 방식으로 바꾸었습니다. 그것이 2015년도 일이죠. 민간 투자 사업으로 바꾼 후에 네 차례에 걸쳐서 유찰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었겠지만 사업성이 부족하다, 노선이 잘못되었다, 기타 등등 이유 때문에 유찰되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마지막에 지난 정권 박근혜 정부 때 마지막으로 이제 한 업자가, 한 시행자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 시행자를 통해서 사업을 추진하려고 했는데 그 사업 시행자가 부적격자로 판명이 났습니다. 법원에서.
아하, 예.
그런 바람에 또다시 사업이 진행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작년도 2018년 5월 달에 포스코가 우선 협상자로 선정되어서 지금 이번에 착공을 하게 되는데 무려 21년 만에 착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군요. 아, 네. 그야말로 정말 뭐 우여곡절이 많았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김 의원님, 이렇게 교통 여건이 이제 신안산선이 준공이 돼서 획기적으로 개선이 된다. 그러면 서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 땅값 또 주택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은 안산시 등으로 많은 인구가 유입될 것이다. 이런 추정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에 따른 어떤 주택 공급 계획이랄지 이런 부분들은 마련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좀 제가 이제 좀 안산 출신이기 때문에 이 방송을 통해서 저희 안산 자랑을 좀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1년도까지 안산시가 인구가 약 75만이 되었습니다. 전국 지자체 243개 지자체 중에서 여섯 번째로 인구 규모가 큰 도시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안산 시민들이 상당히 안산시에 많은 애정을 갖고 있었고 또 안산시에 정주하는 것을 상당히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희망 고문이 컸습니다. 신안산선이 계속 개통될 것이다, 개통될 것이다. 그런 희망 고문으로 인해서 많은 시민들이 그것보다는 당장에 지금 광역교통망 잘 조성되어 있는 인근 도시로 시민들이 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인구가 좀 상당히 많이 줄어들게 되었죠. 특히 안산은 근데 타 도시에 비해서 일자리가 풍부한 도시입니다. 특히 청년층들이 창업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도시가 안산입니다.
네.
또 두 번째는 안산이 서해안의 대부도를 비롯한 생태해양 관광도시로 굉장히 각광받고 있고 또 관광객이 많이 찾아오는 도시입니다. 그만큼 도시 경쟁력이 높은 도시죠.
네.
이만큼 안산시가 장점 많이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장하지 못한 것은, 성장이 침체된 것은 결국은 이 수도권의 가장 핵심인 서남부 측 교통망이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침체가 되었는데, 이번에 이제 신안산선이 착공과 동시에 개통이 되면은 좋은 조건은 일단 안산시가 타 도시에 비해서 집값이 상당히 쌉니다. 싸기 때문에 아마 서울에 있는 또 수도권에 있는 도시를 유입하는 데 크나큰 효과를 얻을 걸로 기대를 걸고 있고요. 특히 이번에 이제 신도시 3기가 발표되었습니다.
네.
대개 언론을 통해서 보면 3기 신도시 주변의 주민들이 굉장히 반대합니다.
맞습니다.
왜 설치하냐. 그런데 저희 안산시는 한 번도 반대한 적이 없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까?
이유인즉슨은 3기 신도시가 우리 안산 장상 장하지구 3기 신도시는 신안산선이 통과되는 그 지역 한 중간에 신도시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네. 아, 예.
또한 신도시에서 서울 광명으로 빠져나가는 고속도로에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큰 42번 국도가 또 그 옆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통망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3기 신도시가 좀 성공리에 잘 될 것 같고, 또 이러한 도시 계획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신안산선이 개통이 되면 인구 유입에 상당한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고요. 특히 장상지구는 근데 지금 계획상에 청년 가구 또 신혼부부들을 위한 그 주택을 많이 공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안산시가 타 도시에 비해서 젊은 도시, 또 생산성 높은 도시, 또 소비력도 또 뛰어난 도시로 되기 때문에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요, 반대편의 어떤 의견들도 있는 것 같아요, 김 의원님. 어떤 부분이냐 하면 이 우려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안산에서 시흥 또 서울로 접근성이 크게 획기적으로 개선될 경우에 오히려 안산 지역의 지역경제 활동이 서울로 이동되는 이른바 빨대 효과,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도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그런 우려 섞인 어떤 목소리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지적해 주신 거가 현재 안산시라든지 인근 지역의 현재 상황입니다. 지금 많은 시민들이 경제활동, 또 직장, 학교, 또 문화활동 등을 위해서는 거의 다 서울에 가서 좀 생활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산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생산적인 도시에서 조금 벗어나서 다문화 가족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도시, 그리고 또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도시로 조금 안 좋은 쪽에 좀 해석될 수 있는 도시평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조금이라도 희석시키기 위해서 우리 안산시, 그리고 중앙정부, 그리고 저, 또 인근에 있는 또 우리 전해처 국회의원들과 힘을 합해가지고 안산시의 크고 작은 사업들을 많이 지금 유치해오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번에 문재인 정부의 100대 국정과제가 근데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있습니다. 그것을 저희 광덕지구에 지금 이번에 선정되었는데요. 이 사업 규모가 약 182억 원이라는 사업비가 투자됩니다. 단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도시 재개발이 아니고 도시의 특성을 살려주면서 또 활력을 심어주는 그런 뉴딜 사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이 어울림 센터도 만들어주고 또 그리고 공원도 조성해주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광덕지구에 인접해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예술대학, 서울예술대학이 광덕지구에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예술대학교 학생들, 즉 아티스트들이 와서 광덕지구 와서 그들의 여러 가지 예능적 감각을 뽐낼 수 있는 그러한 예술 광장도 만들어주고, 이걸 통해서 광덕지구가 단순하게 주민들이 주거하는 목적이 있는 그런 도시가 아니고 거리가 아니고 젊은이 그리고 예술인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재생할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걸고 있고요. 또 지금 소상공인도 상당히 어렵죠. 저도 어저께도 지역에 가서 여러 사람들 만나보았는데 가장 어렵다는 사람들이 소상공인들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느 지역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많은 것도 배려해주면 또 옆에 상권이 죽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러는데 저희 안산시 같은 경우, 저희 지역구 같은 경우에는 한양대 전철역 앞에 상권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전철을 이용해서 외지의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는 곳이고, 특히 안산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다문화가 많이 사는 도시고 외국인 근로자가 많이 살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한양대 전철역에 모여서 만남의 장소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모여서 고향 소식 전하고 그들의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곳이 한양대 전철역 앞에 상권인데, 이 상권이 조금 침체되어 있어서 그런 면을 좀 부각시키고 또 그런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또 이번에 제가 또 행안부 특별교부세를 좀 적잖게 받아서 투입을 해가지고 좀 상권 활성에도 크나큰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네, 김 의원님께서 아주 다양한 이 안산 자랑을 해주셨는데요. 참고로 김 의원께서는 지난 2010년이었죠. 지방선거에서 민선 경기도 안산시장으로 당선돼서 4년 동안 임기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 그 가운데 초대 전국 다문화도시협의회 회장을 맡는 등 안산이 이 다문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그걸 오히려 이 도시의 어떤 경쟁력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시장으로도 아주 유명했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지방자치단체 활동에 이어서 지금 국정활동, 의정활동, 국회의원에 당선돼서 활동을 하고 있다는 부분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의원님은 그 시장 그 임기를 수행하시는 동안에 경기 중부권 행정협의회 회장도 맡으셨었어요.
예.
네, 그래서 아주 주도적으로 경기도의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 오셨던 것으로 그렇게 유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김 의원님 오늘 말씀 잘 들었는데요. 끝으로 우리 경기도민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신안산선 개통을 누구보다 기다리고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경기도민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시죠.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신안산선의 착공은 우리 안산 시민의 힘이고 또 인근 지역 주민들의 힘이었습니다. 특히 안산 시민들은 성장 가도의 과정 속에 있다가 신안산선이 조기에 착공하지 못한다는 그런 심한 고문으로 인해서 많은 주민들이 안산 지역을 벗어났고, 또 2014년도에는 국민적 참사인 세월호 참사가 일어나서 안산시는 참으로 참으로 슬럼화된 도시로 좀 전락해 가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생산성도 떨어지고 정주시도 떨어지고 뭐 그런 과정 속에서도 지역의 많은 지도자들이 안산을 사랑하고 또 안산 아끼자는 그런 모토하에서 안산 시민들이 똘똘 뭉쳐서 오늘날 안산시를 현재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번 신안산선 조기 착공은 저는 이걸로 귀결시키고 싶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실의에 빠진 우리 안산 시민들에게 삶의 희망을 주고 또 삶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그야말로 크나큰 역사적인 사건이다. 이기 때문에 저 또한 국회의원의 신분으로서 이 신안산선 착공 과정 속에서, 공사 과정 속에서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그리고 또 신안산선이 공사 과정 속에서 많은 고용 창출을 좀 이뤄낼 수 있도록 좀 힘을 보태고, 그리고 또 지역의 많은 중소 건설 업체들에게도 희망을 주는 그러한 신안산선 공사가 될 수 있도록 최선 노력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시사쇼에서는 오늘 2024년 개통을 목표로 착공에 들어간 신안산선 문제를 놓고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신안산선 사업이 완공까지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돼서 그 혜택이 안산은 물론 경기 서남부권 도민들 모두에게 골고루 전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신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을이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김철민 국회의원과 말씀 나눴습니다. 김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환경과 관광, 문화가 공존하는 스포츠 축제 제7회 정서진 아라뱃길 전국 마라톤 대회가 11월 3일 아침 달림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선착순 3,000명, 아라뱃길의 아름다운 수변 공간을 바라보며 마음껏 달릴 수 있는 제7회 정서진 아라뱃길 전국 마라톤 대회에 달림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